아무리 시간이 흘러가도 마치 어제 만난 듯 그리운 얼굴. 고흥에서 정수옥님. 정수옥님이 신청하셨습니다.
안 그래도 라디오에서 언제 틀어주나 기다리고 있었는데. 저기 보이는 섬이 개도제. 난 언제 한번 가보려나.
아, 빨랑 어 필요한 게.
아, 네가 그랬잖아. 개도 가고 싶다고.
아, 참말? 우리 배가 어째서 그런다고 하자. 나가 맞을라요. 나를 지키고 나를 패란 말이오.
안 뺏길 거예요. 수호가! 수호가!
오케이. 세상 천지에 우리뿐인 것 같아.
제대하고 서울 가면 이장님 통해서 연락 줄게.
난 어찌 그때보다 더 아프냔 말이오! 나가 데리고 간다고.
나가 똑바로 걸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전하지 못한 말들이 있다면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 고마움을, 그 그리움.
나가 네 옆에서 지켜줄 거야. 평생.